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중고차 쇼핑을 통해서 우리 고객님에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저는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단 한 대의 중고차, 단 한 분의 고객님을 위해서 정성껏 준비한 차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저희 매장에 이제 막 들어온 차, 이제 막 들어온 차 그 중에서도 한 번 더 생각하고 따져보고 고민하고 까다로운 검증을 거쳐서 가격, 성능, 품질, 색깔, 옵션 다용도로 생각해서 가지고 나온 차, 바로 그러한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찾으신 차는 바로 명차 아반떼 MD입니다. 중고차 하면 가장 먼저 쉽게 부르는 차 아반떼, 아반떼, 반대, 반대. 네, 아반떼 바로 MD입니다. 등급은 모던이고요. 모던이다 그러면 옵션이 높은 겁니다. 디럭스, 럭셔리, 모던, 프리미엄 이렇게 막 top까지 있는데 높은 등급입니다. 옵션을 보면은 바로 그 모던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고요. 2012년 등록, 2012년 10월에 등록한 63,000km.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2012년인데 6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는 짧은 주행거리. 오늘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2012년에 63,000km의 짧은 주행거리. 두 번째는 확실한 무사고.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의 무사고 차량. 세 번째는 옵션도 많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전방 감지기도 있고 버튼 시동도 있고 가죽 시트, 내비게이션 여러 가지 옵션이 많은 차. 세 번째 포인트. 첫 번째, 네, 주행거리. 두 번째, 무사고. 세 번째, 옵션이 많다. 이 차의 판매 가격은 끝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특별 할인 가격을 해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특별 할인 가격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2012년에 바로 10월에 등록한 63,000km의 은색 무사고 차량입니다. 옆모습 보더라도 가장 먼저 문콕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뽁뽁이까지 붙여놨습니다. 뽁뽁이도 있고요. 그리고 휠을 한번 보시면 딱 보시는 것처럼 휠에 기스 하나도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스가 없나, 그렇게 관리를 해오던 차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딱 보는 순간 타이어 상태도 너무너무 좋고 휠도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옆에 4개 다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도 깨끗하고 차가 이렇게 날렵하고 세련됐고 바로 질주의 본능을 가지고 있는 아반떼 MD 차량을 보시고 있고요. 뒷모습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트렁크도 깔끔하고 후방 감지 센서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이렇게 너무너무 좋은 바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아반떼 MD 모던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뒷모습도 이렇게 멋있고 듬직하고 안정감 있고 날렵한 디자인의 세련된 감각을 가지고 있는 아반떼 MD를 보고 계신데요. 실내를 보시면 보신 것처럼 대시보드 보더라도 먼지 하나 없을 만큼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중심에 그 주변을 보더라도 스크래치도 하나도 없이 깨끗하고요. 가죽 시트를 보더라도 정말 뭐 한쪽으로 몰리거나 쏠리거나 막 울거나 주름진 것도 없이 이렇게 팽팽합니다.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실내도 이렇게 보신 것처럼 깨끗하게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
앞좌석을 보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을 보더라도 이렇게 질감도 좋고 쿠션도 좋고 색깔도 참 좋습니다. 특히 이제 운전석 바닥 같은 경우는 사용감이 있을 수 있지만 크게 뭐 상한 것도 없습니다. 그냥 약간의 잔주름만 있다 뿐이지 옆구리가 터지거나 변색이나 탈색도 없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가죽 시트가 잘 되어 있고요. 뒷좌석을 보더라도 가장 먼저 앞좌석보다 더 깨끗한 뒷좌석 가죽 시트입니다. 그리고 천정을 보더라도 손으로 이렇게 빡빡빡빡빡 문질렀을 때 손톱에 때 하나 묻지 않을 만큼 깨끗하고요. 바닥까지도 보시면 한눈에 보더라도 오염된 것도 하나도 없고 손상된 것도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앞좌석, 뒷좌석, 실내 어느 곳을 보더라도 정말 깨끗하게 청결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핸들은 가죽 핸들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에는 오디오 컨트롤 기능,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있다는 것 보고 계시고요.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63,000km입니다. 2012년에 63,000km의 짧은 주행거리. 이 차는 전손, 침수, 영업 이력, 즉 렌터카도 아닌 순수 자가용, 그리고 확실한 무사고, 그리고 실주행거리 63,000km를 보증해 드립니다. 확실한 무사고의 실주행거리 63,000km, 판매 가격은 끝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나온다는 건 말씀드렸고요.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입니다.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그 밑에는 오디오 컨트롤 기능, 그리고 마지막에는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열선 시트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또 왼쪽에는 버튼 시동, 모던이기 때문에 버튼 시동이 꼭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어봉 손잡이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기어봉 손잡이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랄지, 그리고 네, 열선 시트 기능이 있다는 것, 무엇보다도 통풍 시트 기능도 있다는 것. 이 차는 통풍 시트도 있고 열선 시트도 있고 전방 감지 센서 있다는 것 말씀해 드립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있다는 것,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된다는 것 다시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버튼 시동을 보셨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하기 전에 이 차는 엄연하게 전면 썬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그리고 에어컨 히터 들었을 때 효과가 틀리고요. 특히 밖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안에서는 잘 보이는 좋은 필름으로 되어 있는 전면 썬팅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 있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이패스 카드가 있다는 것, 그리고 아까 말한 내비게이션 말고도 후방 카메라, 이렇게 녹색, 노란색, 빨간색 선이 있어서 후진할 때, 주차할 때 뭐가 있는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떤 상태인지를 알 수 있어서 참 좋고요. 왼쪽에 보신 것은 버튼 시동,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를 보고 계시는 거고요. 네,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왼쪽에 보시는 것은 하단에 보시는 접이식 미러 기능, 그리고 오른쪽에는 핸들 열선 기능에 VDC 기능입니다. 핸들 열선에 VDC 기능이 있다는 것, 이렇게 옵션이 참 많습니다. 핸들 열선에 VDC 기능에 운전석, 조수석은 앞좌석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방감지기, 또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가죽 옵션이 참 좋고 관리도 참 좋고 주행거리도 짧은 차. 타이어 휠 보더라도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타이어도 제때제때 교환해서 타이어 상태도 새 것처럼 보이고요. 휠도 보시면 기스 하나도 없습니다. 휠 4개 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외관도 마찬가지로 외관도 흠집도 없이 광빨 잘 받습니다. 엔진도 보면 엔진 역시 손볼 것도 없습니다. 가성비 좋은 엔진, 바로 배터리도 강력하죠. 부동액도 보시면 색깔도 좋고 양도 적정합니다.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오고요. 연비도 좋고 또 품질도 좋고 여러 가지로 잔고장도 없는 아반떼 MD, 가볍고 튼튼하고 그리고 실용적인 아반떼 MD를 보고 계십니다. 엔진 참 좋고 모든 성능 참 잘 돌아갑니다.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오고요. 이 차의 성능을 보시면 이렇게 전선 침수 영업 이력 없다고 확실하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 그림에서 보시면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확실한 무사고라는 것 보증해 드립니다. 또한 하체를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 점검을 마쳤기 때문에 자신 있게 사고 유무에 대해서 고지해 드립니다. 주행거리에 대해서 고지해 드립니다. 엄연하게 성능을 마쳤기 때문에 이것을 토대로 저희가 AS가 가능하고요. 또한 성능 점검 보험료가 있다는 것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대면 서비스가 가능한데요. 바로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실매물이고 차에 아무런 이상이 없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또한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이 차를 충분하게 볼 수가 있고 시운전도 마음껏 해드리는데요. 저희 매장은 경기도 수원입니다. 수원역 바로 뒤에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지금 보시는 차 시운전 충분하게 해드리고요. 또한 저희 매장은 10,000대가 넘는 차가 있습니다. 오시면 동급 매물도 얼마든지 비교해 드릴 수가 있고요. 또 다른 차량도 현장에서 구매하고 출고가 가능합니다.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당일 출고, 당일 보험가입, 당일 이전 등록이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거기에다가 바로 우리 고객님께서 생각하시듯이 결제는 카드, 할부, 현금이 다 가능합니다. 할부는 18개월부터 24개월, 36개월, 48개월, 60개월까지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중간에 중도 상환이나 부분 상환은 아무 때나 얼마든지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또한 우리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대차 거래도 가능하고요. 중고차 할부는 고객님의 신용 정보로만 가능합니다. KB국민은행, 농협, 우리은행, 하나은행, 신한은행 등 국내 은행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 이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노려보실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떻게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른다면 지금 전화 주십시오. 한 번의 상담으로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결론이 있는 상담 서비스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아반떼 MD를 보셨습니다. 모던입니다. 2012년 10월에 등록한 63,000km의 은색의 무사고 차량. 오늘 판매 가격을 알려드리면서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